기다려. 기다려. 너 왜 그랬어 오늘? 왜 그랬냐고. 왜 쓰레기통 뒤졌어? 얘기해봐. 왜? 왜 억울한 표정 짓지 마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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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반대쪽 손. 돌아. 엎드려. 미안한 건 알아? <laughs> 미안한 건 알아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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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지금 네가 장난칠 때야 지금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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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빵! 배 보자. 으이그 배 빵빵한 거 봐. 어? 네가 지금 공룡 지금, 야, 너 지금 얘 지금 괴롭히고 있을 때야 지금? 이제 신났어. 권테디. 아이고 신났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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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안 할 거지? 형아 약속? 아이고 좋아. 반대쪽 약속? 반대쪽 약속? 아이고 좋아. 이제 안 하기로 한 거다. 안 하기로 한 거다. 권테디. 테디야. 안 할 거야 이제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